하늘에서 사과 떨어질 때 시작된 물리학. 어느 날 한 청년이 사과나무 아래에 앉아 있었어요. 그의 이름은 아이작 뉴턴. 그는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서 왜 사과는 똑바로 땅으로 떨어질까? 라는 질문을 파고들었어요. 그 순간 만유인력의 법칙이 태어난 겁니다. 뉴턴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. 그는 세상을 움직이는 세 가지 법칙을 발견했죠. 첫 번째, 관성의 법칙. 움직이는 것은 계속 움직이고 멈춘 것은 계속 멈춘다. 두 번째, 힘과 가속도의 법칙. 같은 힘이라도 무거운 물체는 쉽게 움직이지 않아요. 마치 가벼운 공은 잘 던져지지만 큰 바위를 밀기는 힘든 것처럼요. 세 번째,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. 벽을 밀면 벽도 나를 밀어내고 수영할 때 물을 밀면 물이 나를 앞으로 보내는 거예요. 이 단순해 보이는 세 가지 법칙 덕분에 우리는 로켓을 쏘고 위성을 띄우고 자동차와 비행기를 움직일 수 있게 되었죠.